지난 7월 12일에 경기동 북부 공공의료원 후보지 선정 제안서와 시민들의 염원이 담긴 서명부를 경기도에 전달했잖아. 후보지 중에 남양주가 가장 먼저 제출했대.
그만큼 의료원 유치에 남양주가 진심이라는 거지.
응, 24일엔 경기도의회를 찾아가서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과 여야 경기도의회 대표 의원들을 만나기도 했어.
남양주시가 경제적으로 보나 위치로 보나 공공의료원에 아주 딱이라는 걸 시장님이 직접 상세히 설명하고 오셨다지.
맞아. 전문가들의 객관적이고 투명한 심사가 이뤄질 수 있도록 당부한다는 말도 잊지 않으셨다고.
경기도는 이제 의료원 설립 심의위원회를 만들어서 평가를 하고 9월 말쯤에 최종 선정 지역을 발표할 계획이래.
유치까지 파이팅 파이팅! 남양주 파이팅!
파이팅!
뉴스데스크 크나!
끄낙! 남양주의 자랑 중 하나인 평생학습 플랫폼 휴먼북 라이브러리 알지? 지난 24일 평생학습 분야 전문가들과 시민이 함께 모여 앞으로 휴먼북이 나아갈 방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이름하여 재능나눔특별시 남양주 휴먼북에서 길을 찾다. 휴먼북이 민선 8기 소확행 1호 공약이었거든. 지난해 1월 힘차게 시작해서 벌써 372명의 휴먼북이 모두 10개 분야에서 재능기부를 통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고.
명실상부한 남양주만의 특별한 인적자원 공유 플랫폼인 거지.
정말 시민들이 진정으로 마음속에서 박수치면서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평생학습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까? 제가 단언컨대 우리 휴먼북 라이브러리가 바로 최고의 지역 기반 평생학습 플랫폼이라고 확신을 하고 여러분의 삶이 보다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남양주시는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
평생학습으로 시민 모두가 행복한 남양주. 앞으로도 휴먼북을 통한 나눔특별시 남양주의 따뜻한 동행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봉선사는 연꽃축제가 유명하잖아. 올해도 22번째 봉선사 행복바람이 연꽃축제가 아주 성황리에 열렸다고.
주제도 너무 멋져. 그대 연꽃이 되소서 제가 진흙이 되겠나이다 래.
오, 낭만적이야. 축제 둘째 날 기념식이 열렸는데 많은 빗속에서도 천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하며 기념식을 즐겼대.
일부 기념식은 합창단과 무용단의 공연으로 아주 알차게 꾸며졌어.
봉선사에 오면 마음의 평안과 인생의 행복, 그리고 우리 모두 지친 마음에 대한 힐링과 치유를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연꽃 축제를 통해서 많은 시민들께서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멋진 여름날 축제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봉선사 최고입니다.
2부 음악회는 마치 콘서트장 같았다고.
오호, 흥이 난다, 흥이 나.
아, 춤하면 또 난데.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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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낭낭아, 진정해. 이번 축제는 28일까지 열렸는데 자그마치 10,000명의 시민들이 축제를 즐겼다고 해.
볼거리도 즐길거리도 많은 봉선사 연꽃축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